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Northwood입니다. Trick taking 게임이고요. 일 인용 PNP 게임입니다. 어, 동물 조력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미션을 성공해야 하는, 어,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열두 장의 동물 카드입니다. 열두 장의 동물 카드인데 앞면과 뒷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스물네 마리의 동물이 그려져 있고요. 각 동물들은 플레이어를 음, 도와줄 수도 있고 때로는 곤란을 겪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스티커로 부착해 놓은 것은 어, 어드밴스드 모드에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처음 하실 때는 스티커가 없는 여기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뒤집어서 잘 섞은 다음에 위쪽에 여덟 개의 영지, 밑에 네 마리 이렇게 놓으시고 플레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Northwood 영지입니다. 영지 카드인데 여덟 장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영지를 표시하시면 되고요. 어, 나중에 그 영지의 미션을 수행하면은 성공을 하, 하게 된다면은 이게 뒤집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별이 세 개가 있습니다. 별 세 개를 모두 획득을 하면은, 어, 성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뒤집혀진 개수가 본인의 점수가 되겠습니다. 어, 최고점이 팔 점이겠죠. 여덟 개의 영지를 전부 다 미션을 성공하면은 팔 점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영지 표시를 말하는 거고요. 요거는 방문할 영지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카드고요. 일부터 팔까지 있고요. 어, 네 가지 기호가 있습니다. 마치 트럼프처럼 네 가지 기호 일부터 팔까지 숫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카드들은 인쇄가 가능합니다. 어, 이거 소스가 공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혹시 파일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시면은, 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도, 어, 위에 설명란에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여덟 장을 갖고 시작하게 되고요. 어, 여덟 장보다 많이, 어, 손에 쥐는 경우도 있고요. 좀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 먼저 영지 카드를 잘 섞어서 이렇게 여덟 장 깔아 두시면 되고요. 이정표 가운데 쪽에 두시고요. 왼쪽에는 영, 일, 이, 삼, 오른쪽에는 사, 오, 육, 칠, 네 장, 네 장 되도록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는 위쪽에 두시면 되고요. 나중에 어디를 방문할지를 표시해주는 화살표입니다. 그 다음에 카드 더미는 잘 섞어서 가운데 두시고요. 여덟 장을 손에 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동물 카드는 왕관 표시가 없는 쪽, 요 반대쪽에 이렇게 하셔서 잘 섞은 다음에 영지에다가 한 장씩 올려둡니다. 바로 이 영지에 있는 이 동물들이 바로 통치자가 됩니다. 자, 통치자가 되고요. 이 통치자의 미션을 만족시키면은 나와 친근한 관계가 되고요. 만약에 실패를 했다 라고 하면 나와 적대적인 관계가 됩니다. 평상시에는 중립입니다. 중립이고, 어, 내가 미션을 성공하면 저와 친근한 관계가 되고, 어, 실패하면 적대적인 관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네 장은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두면 되고요. 어, 여기 있는 네 장은 조력자입니다. 제가 게임 플레이 할 때 여기에 있는 조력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으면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표시를 하고 다음 영지를 가게 되면 다시 역할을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어는 이 여덟 장의 카드를 보고, 어, 내가 몇 번이나 이길 수 있을지 예상을 해봅니다. 자, 각 영지에서의 미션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영지는 트릭을 하나도 따오면 안 됩니다. 영, 영이고요. 그러니까 전부 다 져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지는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전부 다 지는 거고요. 한 번 승리, 두 번 승리, 세 번 승리, 네 번 승리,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승리하는 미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승리라는 의미는 트릭을 따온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펼쳐진 카드보다 높은 패를 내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점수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승리를 결정하게 되고요. 여기 왼쪽은 버리는 덱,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잘 보시고, 아, 나는 요번에 어디를 방문해야겠다라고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요번에 카드를 보니까 한, 어, 세 번 정도 이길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영, 일, 이, 삼 여기를 방문하게 됩니다. 여기에 화살표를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문하게 되면 영지에 보면 이렇게 동물 카드마다 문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양이 바로 트럼프 모양이 됩니다. 트럼프라는 건 뭐냐면 가장 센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이런 모양이 결정이 되었는데요. 이런 모양의 카드는 다른 모양의 숫자 카드에 비해서 세다, 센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다른 숫자 카드 오가 있어도 이 카드가 트럼프 카드면 이 카드가 이깁니다. 그러니까 모양에 따라서 모양 하나가 트럼프로 결정이 되면 그 카드가 어, 트럼프 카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영, 일, 이, 삼. 자, 세 번만 이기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한 장을 펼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카드를 보고 어, 이길 만한 카드를 내시면 되겠죠. 혹은 져도 되고요. 자, 카드가 여덟 장이니까 여덟 장 중에서 세 번을 이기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일 승부터 해볼까요? 자, 삼이기 때문에 같은 모양의 카드를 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 trick taking은 여기 깔려져 있는 모양의 카드가 있으면 그 카드를 우선적으로 버려야 되고요. 만약에 그 카드가 없다, 여기 깔려진 카드가 없다라고 하면 아무 카드나 내셔도 됩니다. 자, 현재는 제가 이 카드가 있죠. 이 카드가 있기 때문에 자, 저는 한번 일 승 하겠습니다. 자, 일 승 오른쪽에 두면은 일 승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이겼고요. 자, 한 장 더 뒤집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네요. 자, 이 카드가 있는지 보니까 어, 이 카드가 한 장 있네요. 한 장 있는데 더 낮은 숫자죠. 낮은 수는 왼쪽에 그냥 버리는 더미에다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한 장 펼치겠습니다. 오, 팔이네요. 자, 팔인데 없죠. 자, 이렇게 없다면 아무 모양 카드를 내셔도 되는데 아까 트럼프 모양이 요 나뭇잎이었죠. 자, 이 트럼프 모양을 내면은 모양이 맞지 않아도 이 카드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 승을 또 하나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 트럼프 모양 카드의 경우에만 모양 상관없이 낼 수 있고요. 어, 다른 카드의 경우는 이 모양에 따라서 내셔야 되고 모양이 안 맞으면 숫자, 뭐, 숫자가 아무리 커도 무조건 집니다. 어, 당연한 얘기했지만 트럼프 모양이 나오게 되면 트럼프 모양을 내야겠죠. 자, 그럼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자, 눈 모양 삼이 나왔고요. 저는 눈 모양이 오하고 팔이 있네요. 어떤 걸 내더라도 이기겠네요. 자, 그러면 기왕에 큰 숫자를 내야겠죠. 자, 요 큰 숫자를 내서 이겼습니다. 자, 저는 세 번 다 승리했고요. 자, 요 남은 카드가 네 장 남아 있습니다. 그럼 네 장 다 소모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세 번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 네 번을 다 패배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자, 그러면 조력자들의 조력을 한번 받아볼까요? 자, 그럼 여기 네 장 중에서 자, 여기 한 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한 장 조력자. 자, 눈들의 잭이라고 하는데요. 두 장을 뽑고 두 장을 버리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사용한 거는 이렇게 옆으로 돌려놓으면 되고요. 자, 그럼 두 장을 뽑습니다. 자, 두 장을 뽑고 두 장을 버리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 이게 트럼프 카드죠. 트럼프 카드인데, 자, 요거 하나하고, 자, 요거 버릴게요. 좀 숫자가 높아서 일부터 팔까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좀 높은 숫자의 카드라서 요거는 버리겠습니다. 자, 두 장 뽑고 두 장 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할게요. 얘도. 자, 맨 위 세 장을 보고 원하는 카드로 배치한다. 원하는 순서로. 자, 세 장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쫙 보니까, 어우, 전부 다 이 모양이네요. 자, 이 모양은 어떤 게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자, 그냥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력자들의 도움을 받았어요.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사고요. 저는 이 카드가, 자, 한 장 있습니다. 한 장. 자, 이 카드 한 장 있어서, 어, 패배죠. 다음. 자, 이렇게 됐고요. 허허, 큰일 났네요. <laughs> 자, 이 모양이 없죠. 이 모양이 없어서 그냥 버리겠습니다. 숫자가 크지만 모양이 달라서 그냥 패배입니다. 자, 한 장 더. 자, 육이고요. 이 모양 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버리면 되고요. 아하, 맨 마지막 남아있는 게 트럼프 카드네요. 자, 얍! 아이고, 큰일 났네요. 자, 이게 칠이 나왔지만 트럼프 카드죠. 그래서 승리를 하게 되네요. 자, 승리를 해서 세 번만 이겨야 되는데 네 번을 이겼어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여기는 제가 미션을 수행하지 못했네요. 그래서 여기는 미션 실패입니다. 만약에 미션에 승리해서 정확히 세 번만 이겼다면 요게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이렇게 뒤집어질 텐데 이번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안타깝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으시면 여기는 끝났고요. 방문은 한 번씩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잘 섞으시고요. 자, 여기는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통치자를 이기지 못했죠. 미션을 실패했기 때문에 패배를 했지만, 만약에 내가 미션을 성공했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뒤집어지고 여기에 있는 이 통치자는 저와 친근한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 통치자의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지를 방문하기 전에 만약 이게 마음에 든다라고 한다면 내 조력자들 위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아서 활용할 수 있고요. 어, 이 통치자들은 한번 게임 중에 한번 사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어, 하나 영지가 끝나게 되면 이 카드는 버려집니다. 이 카드는 일회용이에요. 일회용이어서 한번 버려지고요. 요 밑에 있는 카드들은 그냥 계속 제 조력자로 남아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덟 곳의 영지를 전부 다 방문을 하고 나면 게임이 끝나고요. 자, 이 게임의 결과를 보면 되겠죠? 자, 게임의 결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자, 이건 아까 패배했었죠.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겼다. 만약에 별을 이렇게 세 개 찾아서 이겼어요. 그러면 승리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별을 세 개 다 찾지 못했다면 뭐 패배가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점수는 이렇게 승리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점이 되겠습니다. 최고는 팔 점이겠죠. 자, Trick taking 같은 경우에 모임에서도 많이 돌아가고 저도 플레이를 많이 해보았지만, 어, 혼자서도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할 수 있는 trick taking은 많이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trick taking, 자, Northwood 한번 인쇄해서 이렇게 플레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저도 팔 점 승리에 한번 도전을 해 봐야겠습니다. 자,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로 자료 요청해 주시면 보내드리겠고요. 링크도 설명란에 해 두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